이번 시간에는 grain size 분석의 옵션 설정과 편집 과정을 안내해 드립니다. 화면에 전개되는 intercept line의 개수와 색상, 그리고 라인의 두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교점의 색상과 크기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Grain 내부에 불필요한 교점들이 다수 생성되는 경우 Remove Object에 체크 표시하고 측정하면 개체 내부에 불필요한 교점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Smaller than 박스에서 측정에서 제외시키려는 개체의 크기를 숫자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대상 이미지의 경계면이 불투명한 경우 Filters에 체크하고 미리 준비된 필터 그룹을 선택하고 측정합니다. 다음은 편집 기능입니다. 마우스로 교점을 삭제하거나 삽입할 수 있습니다. Add에 체크하고 교점을 추가합니다. Delete에 체크하고 교점을 제거합니다. Add 기능 중에 컨트롤 키와 함께 클릭하면 교점이 삭제되므로 수정이 편해집니다.